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공기조화 냉동 8주차 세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강의, 첫 번째 강의를 통해서 흡수식 냉동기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빙축열, 수축열, 축열, 어떻게 열을 축적하느냐 하는 축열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지금 8장은 흡수식 냉동기와 그 다음에 축열 시스템인데, 축열식 냉동기, 흡수식 냉동기 쭉 설명을 드렸어요. 이 물과 물을 냉매로 리튬 브로마이드 수용액을 용액으로 해서 이 두 가지가 돌아가는 걸 주로 설명을 드렸고, 듀링 선도상에서 표현을 하면 이제 정량적으로 성능 같은 걸 계산할 수 있는데 그건 생략을 했어요. 그 다음에 단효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이중효용은 이제 흡수기와 재생기를 하나 더 달아서 효율을 한 50% 올린다. COP를 50% 정도 올린다. 까지만 설명을 드렸고, 이제 축열 시스템, 축열식 냉동기를 잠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말 그대로 열을 축적한다 하는 거예요. 열을 축적한다. 그래서 축열 시스템은 열원 장치에서 열을 저장했다가 필요할 때 쓴다. 즉 시간 간격을 두는 건데, 예를 들어서 빙축열, 얼음에 냉열을 저장한다. 그러면 이제 얼음을 미리 만들어 두는데 심야 전력, 여름에는 이제 주간에 에어컨을 많이 돌리니까 전기를 많이 먹죠. 근데 야간에는 상대적으로 좀 잠잘 때는 적으니까 그 잠잘 때 심야에 얼음을 만드는 거예요. 심야 전력은 예전에 한 50%까지 싸게 해줬는데 요즘은 이제 조금 더 많이 받겠지만, 그 심야에 값싼 전력으로 얼음을 만들었다가 이제 대낮에 그 얼음을 이용해서 냉방을 한다. 그런 개념이 되겠어요. 아니면은 또 겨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심야에 뜨거운 그 난방을 많이 하니까 낮에는 안 쓸 거고, 그럼 낮에 물을 끓여놨다가 밤에 그 뜨거운 물로 이제 난방을 한다. 우리는 보통 보일러를 쓰니까 뭐 크게 개의치 않습니다만, 그것도 보일러에 연동을 해서 그 수냉 수축열 시스템, 물을 따뜻하게 했다가 따뜻한 물을 이제 밤에 쓴다. 또는 얼음을 차갑게 만들었다가 여름에 낮에 쓴다. 뭐 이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시간차 공격이에요. 시간차. 시간을 어느 시간대에 얼음을 싸게 만들었다가 그 다음 시간대에 그걸 이제 풀어서 냉방을 한다. 또는 어느 시간대에 싸게 뜨거운 물을 만들었다가 뜨거운 물이 필요한 다음 시간대에 쓴다. 그런 개념이 되겠어요. 그래서 축열 시스템 종류가 몇 가지 있는데, 종류가 우리 책에서 5가지를 소개하고 있어요. 첫 번째, 수축열. 물이죠, 물. 수축열. 물에다가 이제 열을 가하는 방식이고, 두 번째로 빙축열, 얼음에 열을 가한다기보다도 얼음에다가는 그 냉열이라는 말을 써요. 차가운 열. 좀 이상하긴 하지만 얼음을 만들어뒀다가 이제 그걸로 차갑게 하는 거죠. 빙축열, 수축열. 이게 대표적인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물 가지고 하기가 어려운, 이제 물을 썼을 때 여러 가지 곤란한 점이 있을 경우에는 물 말고 상변화, 그 잠열 축열 방식이라고 해서 잠열 축열이라고 해서, 이건 주로 이제 물과 얼음을 쓰는 건데, 이건 뭔가 새로운 걸 만들어서 주로 이제 물만 쓰는 게 아니고 물 플러스 유기 매체, 아니면 그냥 뭐 유기 매체를 써도 돼요. 냉매 같은 거, 유기 매체 이렇게 써서 어느 특정한 온도대에 이게 고체로 만들어진다. 물 같은 경우는 이제 상압에서 뭡니까? 1기압에서 0도씨가 되잖아요. 더 낮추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물 대신 물에다가 뭐 소금을 넣어. 그러면 더 낮은 온도에서 얼겠죠. 뭐 그런 식이에요. 물에다가 뭔가를 섞어서 뭐 마이너스 20도씨에서 얼게 한다거나, 그러면 더 그 빙축열 그 능력이 커질 거 아니에요. 그렇게 뭔가 물에다가 어떤 걸 섞어서 이 빙축열로 또는 수축열로 커버하지 못하는 영역도 커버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 이제 잠열 축열, phase change, 상변화 축열이라고 봐도 되죠. 잠열 축열 또는 상변화를 이용하는 거지. 상변화를 이용한다. 즉 잠열을 이용하는 거죠. 그 다음에 네 번째로 구조체 축열. 이건 구조체 자체, 건축 구조체 자체, 뭐 콘크리트 슬래브 위에 열을 축열할 수 있는 거죠. 구조체 자체의 축열 구조를 만들어 놓는 거예요. 이건 주로 빌딩이나 뭐 건축물 여기에 그 구조체의 축열 시스템을 이제 설치한다고 보면 되겠고, 다섯 번째로 토양에 토양에 축열할 수 있겠죠? 땅도 열을 간직하잖아요. 그 토양을 이용한 축열, 토양 축열. 그래서 이쪽은 주로 이제 건축하는 사람들이 건축 관련해서 요즘 뭐랄까 zero energy house라고 해서 에너지를 전혀 안 쓰는 건축을 짓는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태양열을 쓰고 지열을 쓰고 풍력 발전을 하고 태양열 발전을 하고 해서 하여튼 외부의 에너지 없이 에너지 독립, 또 에너지 제로, 에너지 소비 제로, 네트로 그런 걸 할 때는 이런 이제 구조체 축열, 토양 축열, 또 뭐 빙축열, 뭐 수축열 이런 것들을 최대한 활용해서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축열 방식에 대해서 살펴보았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수축열 같으면 큰 통에다가 물을 담고 그 히터로 가열을 해뒀다가 전력이 쌀 때 가열을 해뒀다가 이제 다음 시간대 전력이 비쌀 때 그걸 이제 난방용으로 쓰는 거고, 또 반대로 빙축열은 심야 전력에서 얼음을 만들어뒀다가 대낮에 그거를 녹여가면서 이제 냉방을 하는 거죠. 그 정도 이해하시면 되고, 그 외에 그걸로 커버할 수 없는 것은 뭔가 거기에 물에 다른 걸 섞어서 그 온도 조건, 압력 조건을 변화시킨다. 또는 아예 뭐 새로운 상변화 물질을 가지고 축열체를 구성할 수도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이제 건축 쪽에서는 구조물 자체가 어떤 특정한 그 공간에 축열 구조를 만들어서 할 수도 있겠고, 또 토양에 축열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146페이지에 수축열 기준으로 좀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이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축열 방식의 특징, 뭐 축열재의 구비 조건 몇 가지, 축열량이 많아야 되고 취급이 용이하고 등등등 쭉 있어요. 그냥 읽어보시면 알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어요. 쭉쭉 읽어보세요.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빙축열 151페이지에 수축열 쭉 설명을 먼저 했고요. 수축열과 빙축열 비교해서 어떤 장점이 있는가. 빙축열은 이제 수축열에 비해서 콤팩트하게 할 수 있어요. 콤팩트, 소형화. 소형화를 할 수 있다. 그 대신 결점이 있겠지. 결점이. 그 제빙을 위한 냉동기 운전을 해야 되는데, 이럴 경우에 이제 성능 계수가 나빠져서 소비 동력이 좀 증가한다. 그러니까 컴팩트하지만 동력은 좀 더 들어간다.
빙축열은 수축열에 비해서. 그러니까 냉수를 만들어서 냉방을 할 수도 있잖아요. 냉수를 만들어서 냉방할 때와 얼음을 만들어서 냉방할 때 비교하면 이쪽이 이제 소형화의 장점이 있는 반면에 전기는 좀 더 먹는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난방할 때는 당연히 수축열을 이용해야 되겠지. 이걸로 하기는 어려우니까 난방할 때는 수축열 또는 다른 거 이렇게 쓰면 되겠어요. 그다음 빙축열도 이제 이 빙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 얼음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에 대한 설명들이 쭉 나와 있으니까 일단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어요. 그 냉동 사이클에 물을 이제 올리면 되겠지. 그런데 그걸 직접 그 열교환기가 그 프레온이 직접 냉매에 그 얼음 물에 축열조에 직접 프레온 그이 들어가는 방식이 있고, 또는 brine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하는 방식이 있어요. 이것도 장단점이 있을 테니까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되겠어요. 그렇게 해서 요 부분을 이제 간단하게 개념만 좀 설명을 했어요. 축열식은 총 5가지가 있다. 수축열, 빙축열, 잠열축열, 구조체 축열, 토양축열이 있다. 그리고 대표적으로 물을 이용하는 것과 얼음을 이용하는 거에 이제 그 비교에 대해서 간단한 핵심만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나머지 부분, 이제 9장은 안전관리 부분인데 생략할게요. 물론 안전관리가 굉장히 중요하지만 시간 관계상 다 할 수는 없으니까 여러분들 이건 그냥 그 헤드라인만 쭉쭉 읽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뭐 우리가 안전을 위해서 여러 가지 부품들을 잘 처리를 해야 돼요. 만약에 설치 기사라든가 설치하는 업무를 맡은 사람은 이걸 꼭 심혈을 기울여서 읽어봐야 되겠고, 갈수록 안전 문제가 중요해지니까 상식적으로 알아야 되겠습니다만 시간 관계상 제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전반부가 끝났습니다. 냉동 시스템에 대한 모든 강의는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공기조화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공기조화는 이제 10장부터 나오는데요. 10장부터. 그동안 우리가 1장부터 9장까지, 9장 안전관리는 우리가 생략했지만 우리는 이제 냉동에 대해서 다뤘고, 이제 10장부터는 공기조화 조화에 대해서 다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10장 차례를 한번 보시면, 이 책의 차례를 보시면은 10장 공기조화 설비 계획, 개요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핵심 이론이 11장에 나와요. 11장에 습공기, 성질. 그러니까 10장에서는 이제 개요, 11장에서는 습공기에 대해서 습공기 선도를 다루고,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겠어요. 습공기 선도를 다루고, 그 다음에 12장에서는 냉방을 할 때 얼마나 냉방해야 되냐, 부하가 얼마냐, 로드가 얼마냐, 이거 계산해야 돼요. 냉방 부하를 계산해야 돼요. 계산. 여름에 이 방 안에 냉방 부하를 계산하시오. 그러면 여기에 이제 어떤 조건, 어떤 설계 조건을 할 건가를 고려를 해봐야 되겠죠. 여기에 학생들이 50명 앉아서 수업을 듣는다. 그러면 몸에서 열 나죠? 개인 1인당 얼마의 열이 나오는지 이게 다 표준화돼 있어. 그러면 곱하기 50 해서 몸에서 열 나는 거 총량 계산하고, 그다음에 밖에서 이제 복사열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 태양 복사열이 벽을 통해서 얼마가 들어오고, 유리창을 통해서 얼마나 들어오고, 천장을 통해서 얼마나 들어오고, 바닥을 통해서 얼마나 들어오고, 이런 걸 다 계산하고, 그다음에 컴퓨터에서 열 나오죠? 얼마가 나오고, 이런 게 다 어느 정도 표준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그걸 다 합산만 하면 됩니다. 합산해서 냉방부하 계산하고, 그래서 얼마만큼의 냉방 능력, 냉방부하가 필요하다 우선적으로 계산을 해야 거기에 맞는 이제 그 냉방기를 달겠죠. 그래서 냉방부하 계산하는 부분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는데 이것도 좀 빠르게 빠르게 설명하고 넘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난방부하, 난방의 경우에는 난방부하를 해야 되겠죠. 난방부하 계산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14장과 15장에서는 이제 여기 냉방 장치, 냉방 설비, 여기는 난방 장치. 그 다음에 이제 세부 장치로 쭉 16장에서부터 세부 장치가 쭉 나오는데 다 할 수 없으니까 제 생각에 여기까지 최대한 13장까지는 좀 달려보고 여유가 되면 여기까지 최대 15장, 최소 13장까지 나간다 라고 생각하면 좋겠어요. 특별히 이제 이 습공기 선도 이 부분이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제대로 하려면 한참 걸려요. 그래서 나머지 부분은 좀 빠르게 나가고 습공기 선도를 좀 자세히 설명하고 기초 이론을 자세히 설명하고, 그 다음에 이제 구체적으로 계산을 해보고, 그 다음에 실제 설비를 좀 설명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세부 설계, 요소 설계, 뭐 보일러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제 또 별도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교과서에 이제 <clears throat> 10장 앞부분을 한번 봅시다. 개요 부분을 조금 설명을 하고 세 번째 강의를 마무리할 텐데요. 우리가 앞에 몇 페이지 나오죠? 공기조화 175페이지 나오죠? 175페이지. 75페이지. 공기조화 설비 계획 10장. 설비를 만들 때 어떻게 계획을 미리 세워야 될 텐데, 공기조화 설비 계획. 1절에 공기조화 개요가 나와요. 1절에 공기조화 개요. 첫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air conditioning인데, air conditioning, 공기조화 air conditioning인데 공기를 조절하는 거죠. 공기를 조화롭게 한다. 번역이 약간 이제 일본식 같기도 하고 air conditioning인데, air conditioning은 뭘 구체적으로 무엇을 조절하는 걸까? 지난번에 첫 번째 온도를 조절해야 되겠지. 온도를 올리거나 낮추거나. 올리려면 난방, 낮추려면 냉방. 두 번째, 온도만 가지면은 좋은가요? 습도도 조절해야지. 네? 여름에 다습하면 더 기분이 안 좋잖아요. 그래서 온도도 중요하지만 공기조화는 사람을 위한 조건을 만드는 거니까 온도 조절하고 습도 조절해야 돼요. 습도. 습도가 부족하면은 건조하면 또 불편하고, 너무 또 습도가 많으면 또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습도를 이제 얼마로 할 거냐, 가습할 거냐, 제습할 거냐, 난방할 거냐, 냉방할 거냐. 이게 두 가지가 이제 핵심이고, 한 두 가지를 더 꼽으라면 환기가 있어요. 유량 조절하는 거죠. 공기의 유량 조절. 다른 말로 환기라고 해요. 환기. 신선한 공기가 들어와야 돼요. 밀폐하면 안 돼요. 그래서 규격이 다 나와 있어요. 환기량은 최소 얼마로 한다. 어느 정도 공간 안에 환기량은 얼마로 한다. 이런 국제 규격들, 한국 규격들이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환기도 중요하고, 요즘은 이제 공기 청정이 중요해졌죠. 청정도. 그래서 미세먼지도 많고요. 여러 가지 안 좋은 것들이 많아지는 세상이기 때문에 청정도가 아주 중요해졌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뭐 난방만 했었는데 이제 냉방도 하는 시대가 됐고, 가습기, 제습기 잘 안 썼는데 이제 제습기 여름에 많이 쓰잖아요. 또 가습기도 많이 쓰고, 그 다음에 환기는 뭐 원래 건축에 환기는 다 달려 있어요. 공기 청정 때문에 그 집진기 같은 거 달죠? 공기청정기 다 달잖아요. 에어컨에 이제 이런 청정 기능까지 같은 것도 다 같이 나와요.
그래서 좁게 설명하면 온도 습도 조절인데 넓게 설명하면 온도 습도, 유량, 청정도 이렇게 네 가지. 그 외에도 뭐 또 얼마든지 더 추가할 수 있어요. 사람이 편안한가 관점에서 보면 소음 진동도 잡아야 되겠지. 소음이나 진동. 소음 진동도 우리가 해결을 해야 될 문제예요. 대개 이런 시스템들이 다 소음과 진동을 유발하니까 어떻게 하면 그걸 줄일 것이냐. 그 외에도 뭐 안전장치, 자동제어 장치 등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기조화도 분류를 그 목적에 따라서 대상에 따라서 분류를 할 수 있는데, 사람을 대상으로 하냐, 어떤 그 공장을 대상으로 하냐. 물론 둘 다 사람을 대상으로 합니다만, 여기는 사람 자체, 여기는 이제 그 공장이나 회사가 요구하는 컨디션이 다르니까 특수용도 일반용도 이렇게 보셔도 되겠어요. 그래서 그걸 우리 책에서는 보건용 공기조화와 산업용 공기조화 이렇게 분류를 해요. 보건용, 사람 건강을 위한 거지. 보건용 공기조화. 그 다음에 산업용. 산업용 공기조화는 그 산업이 어떤 산업이냐에 따라서 다 다르겠지. 뭐 반도체 회사냐, 빵 만드는 회사냐에 따라 다 그 조건들이 다를 테니까 이건 상당히 이제 specific하게 나갈 거고, 보건용은 이제 뭐 사무실이나 주택이나 사무실 뭐 그런 것들이니까 상당히 이제 좀 보편성을 가지고 있고, 이건 좀 특수성을 가지고 있겠죠. 보건용 공기조화, 산업용 공기조화 바로 나눈다. 그래서 이 교과서를 가지고 이 부분은 좀 빠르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제 우리 176페이지에 보건용 공기조화가 나와 있어요. 보건용 공기조화. 이건 주로 실내 거주자를 대상으로 하고, 주거지, 호텔, 사무소, 학교, 백화점 이런 일반적인 그 산업 공간이 아닌 일반적인 공간에 해당하는 것을 이제 온도, 습도, 또 환기, 청정 이걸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하나를 한번 생각해 보면 사람 몸에서 나오는 열, 이거를 이제 계산을 해야 되겠죠. 상당히 구체적으로 나와 있어요. 177페이지 보면은 표 10-1에 보면 동양인의 연령별 표준 기초 대사량이 나와 있고, 표 10-2에 보면 활동 정도에 따른 열 발산량이 나와 있어요.
우리 가만히 휴식하고 있을 때는 몸에서 열이 덜 나올 거고, 걸을 때는 좀 더 나올 거고, 뭐 청소를 한다거나 가사일 할 때는 조금 더 나오고, 또 사무실에서 할 때는 어느 정도 나올까, 또 공장에서 작업할 때는 좀 더 나올 거고, 또 운동한다, 테니스나 농구, 골프 이렇게 하면 또 더 나오겠죠. 그래서 그런 상황일 때 그 사무실 또는 뭐 체육관 같은 거에 이제 부하, 냉방 부하 설명하려면 결국 어떤 그 안에 사람이 몇 명이고 설계할 대상이 몇 명으로 잡아야 되고 각 사람의 그 상태가 어느 정도 활동을 하는지에 따라서 몸에서 나오는 열 발산량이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개념은 쉬운데 이제 복잡하죠. 좀 복잡해. 그렇지만 하여튼 개념적으로 쉬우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 이 강의실에 냉방부하, 강의실에 난방부하 이런 거 계산하려면 강의실에 몇 명의 학생들이 앉혀 있고 또 이 표준 대사량은 어느 정도로 하고 또 활동 정도는 발산량은 얼마로 잡고 그 다음에 이제 기타 기기에서 나오는 열들 또 이 외부에서 침입하는 열들 이런 것들을 다 계산을 해서 그것들을 커버할 수 있는 수준의 냉동기를 에어컨을 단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마찬가지로 이제 환기량 계산할 때도 그 안에 사람이 많으면 당연히 환기를 더 많이 해야 되고 공기청정도 더 용량 큰 걸 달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181페이지 보면은 산업용 공기조화에 대한 설명이 나와요. 산업은 이제 주요 공장 창고에서 온도 습도 조건이 다 다르겠지. 181페이지 표 10-5에 보면 제약회사 온도는 대략 27도 정도에서 상대 습도는 한 40%, 식품회사 온도는 얘도 한 27도 이하에서 상대 습도는 한 50%. 또 뭐가 있어요? 여러 가지 있어요. 뭐 창고는 온도는 얼마, 상대 습도 얼마, 이렇게 또 창고도 창고 종류에 따라 다 다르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냥 뭐 다양하게 있고 우리가 무엇을 설계하느냐 그러면 거기에 맞는 것을 표를 찾아서 온도는 얼마 정도로 하고 습도는 얼마 정도로 한다. 이렇게 쉽게 이해하고 넘어가면 되겠어요. 이걸 다 뭐 암기할 필요도 없는 거고 다 표로 잘 나와 있으니까 이걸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무리를 하겠는데요. 우리가 8주차 1강과 2강에서는 흡수식이었죠? 흡수식과 균축열에 대해서 설명, 축열 시스템에 대해서 했고, 3주차에서는 이제 공기조화, 세 번째 강의에서는 공기조화에 대한 개요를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공기조화는 온도, 습도, 유량, 청정도를 조절하는 거다. 그리고 대상에 따라서 일반인을 위한 보건용 공기조화가 있고, 이제 산업용 공기조화가 있다. 그래서 해당하는 아주 세부적인 것들이 잘 표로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이제 이런 공기조화 설비를 만약에 플래닝한다, 계획한다 할 때는 그 specific한 조건, 그 조건을 찾아 들어가서 그걸 그대로 활용하면 된다 하는 걸 이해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다음 시간에, 다음 주에는 습공기선도 11장 부분으로 바로 들어갈 텐데요. 이 10장은 좀 마무리를 더 하고 11장 들어갈 테니까 여러분들이 10장과 11장을 잘 읽어가지고 오세요. 그래서 이제 제가 공지한 대로 중간고사는 안 봅니다. 안 보고 기말고사로 볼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아직 확정을 안 지었는데 기말고사 출석 20%고 그러면 기말을 80% 할 거냐, 아니면은 그 숙제를 내줄까, 아니면은 이제 저는 숙제를 그동안 노트 정리로 많이 대체했기 때문에 노트를 어차피 지금 오픈 북으로 볼 가능성이 더 큰데요. 나중에 알려주겠지만 오픈 북으로 본다고 치면은 노트 정리를 잘 하시고 그 노트를 들고 와서 시험을 본다. 또는 노트와 책을 둘 다 오픈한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아니면 노트만 오픈한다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시험으로 80%를 다 가져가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그 노트를 나중에 제출해서 노트 점수를 한 30%나 20%를 가져가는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고민 중이에요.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좀 더 동기부여가 될 수 있을까? 노트를 제출하고 그거를 그 보고서 점수로 하는 게 좋은 건지, 아닌 건지를 제가 좀 판단하고, 혹시 교수, 여러 그 학생들 혹시 의견이 있으면 제가 한번 그 공지사항란이나 소통하는 창구를 통해서 한번 의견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자, 그럼 이것으로 공기조화 냉동 8주차 세 번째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